배우는 즐거움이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오늘 아침 동네 문화센터에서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80을 훌쩍 넘어 보이는 한 할머니가 젊은 강사에게 스페인어를 배우고 계셨습니다. 발음이 서툴러 여러 번 반복하셨지만 그 얼굴에는 환한 웃음이 가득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복도에서 마주친 할머니께 여쭤봤습니다. 이 나이에 스페인어를 배우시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말입니다. 할머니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하셨습니다. 손주가 스페인에 유학 가서 배우기 시작했는데 배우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다고, 매주 수요일 아침이 기다려진다고, 배우는 즐거움을 알고 나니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배움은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그 즐거움이야말로 노년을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 중년 세대는 평생을 배움과 고통을 동일시하며 살아왔습니다. 어렸을 때는 시험 때문에, 젊었을 때는 취업 때문에, 중년에는 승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배워야 했습니다. 배움은 즐거움이 아니라 의무였고, 기쁨이 아니라 고통이었으며 선택이 아니라 강요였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책을 덮었고, 회사를 그만두자마자 공부를 멈췄으며, 은퇴하고 나서는 다시는 배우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배우지 않는 삶은 메말라가고, 새로운 자극이 없는 일상은 무료해지며, 성장하지 않는 나날은 결국 우울로 이어집니다. 제 대학 선배의 극적인 변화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분은 60세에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35년을 회사에 바쳤고 이제 드디어 쉴 수 있다는 안도감이 있었습니다. 처음 석 달은 좋았습니다. 늦잠도 자고 낮잠도 자고 텔레비전도 실컷 보고 친구들도 만나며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이 지나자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일이 똑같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 먹고 텔레비전 보고 낮잠 자고 산책하고 저녁 먹고 자는 생활이 반복되었습니다. 특별한 일도 없었고 기대할 것도 없었으며 새로운 것도 없었습니다. 1년이 지나자 우울증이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싫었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으며 삶의 의미를 잃은 것 같았습니다. 그때 아내가 제안했습니다. 뭐라도 배워보는 게 어떻겠느냐고, 평생 하고 싶었던 것을 해보라고 말입니다. 선배님은 한참을 고민하다가 기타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젊었을 때 락밴드를 하고 싶었지만 부모님 반대로 포기했던 꿈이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하던 날을 아직도 기억한다고 합니다. 수강생 중 가장 나이가 많았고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위축되기도 했습니다. 첫 수업 시간, 기타를 처음 잡아보는데 손가락이 뻣뻣해서 코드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 앉은 20대 청년은 쉽게 따라하는데 자신만 뒤처지는 것 같아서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데 마음이 설렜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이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 조금씩 늘어간다는 것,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가슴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밤 선배님은 깨달았습니다. 이것이구나. 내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구나 하고 말입니다. 다음 주 수업이 기다려졌습니다. 매일 집에서 연습했습니다. 손가락이 아파도 계속했고 잘 안 되어도 포기하지 않았으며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보며 기뻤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간단한 곡을 연주할 수 있게 되었고 6개월이 지나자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부를 수 있었으며 1년이 지난 지금은 동네 작은 공연에도 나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울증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아침이 두렵지 않았고 매일이 기대되었으며 삶의 활력이 넘쳤습니다. 선배님은 말씀하십니다. 배우는 즐거움을 알고 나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이제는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이 행복하다고. 배울 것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이 의미 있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첫 번째 중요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배우는 즐거움은 나이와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를 핑계로 배우지 않습니다. 이제 와서 뭘 배우나, 머리가 안 돌아가는데 가능하겠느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창피하지 않겠느냐며 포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배우는 즐거움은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목동에 사는 제 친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75세에 수채화를 시작했습니다. 평생 그림과는 담을 쌓고 살았는데 동네 도서관에 걸린 그림을 보고 문득 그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 말렸습니다. 75세에 무슨 그림이냐고, 그냥 보기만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고, 돈과 시간 낭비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용기를 냈습니다. 문화센터 수채화 강좌에 등록했고 첫 수업에 참석했습니다. 수강생은 대부분 50대, 60대였고 자신이 가장 나이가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붓을 어떻게 잡는지도 몰랐고 물감을 어떻게 섞는지도 몰랐고 그림 자체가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한 획 한 획 그리다 보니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2시간 수업이 30분처럼 느껴졌고 집중하다 보니 다른 걱정거리가 다 사라졌으며 그림을 그리는 동안만큼은 온전히 현재에 존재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몰입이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할머니는 매주 수업을 빠짐없이 참석합니다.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배우는 그 시간이 너무나 즐겁다는 것입니다. 일주일 중 수요일 오전이 가장 기다려지고 새로운 기법을 배울 때마다 설레고 작은 그림 하나를 완성할 때마다 뿌듯합니다. 할머니는 말씀하십니다. 75세에 시작한 것이 전혀 늦지 않았다고, 오히려 지금이기 때문에 더 즐겁다고, 젊었을 때는 몰랐던 배움의 진짜 의미를 이제야 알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진실은 배움은 관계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사회적 관계가 수축됩니다. 은퇴하면서 직장 동료를 잃고 자녀가 독립하면서 가족이 줄어들며 친구들도 하나둘 멀어지며 외로워집니다. 하지만 무언가를 배우기 시작하면 새로운 관계가 생깁니다. 강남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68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어르신 디지털 교실에 등록했는데 같은 반 수강생들이 모두 비슷한 나이대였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어색했지만 함께 배우다 보니 친해졌습니다. 서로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알려주고 격려하고 응원하며 유대감이 생겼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같이 커피를 마시고 주말에는 같이 산책하고 배운 것을 활용해서 단체 카톡방을 만들어 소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운 것도 좋지만 더 좋은 것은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된 것이라고. 배움이 외로움을 해결해 줬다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진실은 배움은 자존감을 회복시킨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사회적 지위를 잃고 신체 능력이 떨어지며 쓸모없다는 생각이 들며 자신감을 잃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면 달라집니다. 어제 못했던 것을 오늘 할 수 있게 되고 조금씩 성장하는 자신을 보며 자신감이 생기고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배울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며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분당에 사는 한 할머니는 70세에 영어 회화를 시작했습니다. 평생 영어를 못해서 콤플렉스였는데 손주가 영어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년간 매주 수업에 참석하고 매일 조금씩 연습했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손주와 간단한 영어 대화를 나눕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손주는 할머니를 대단하다고 칭찬하고 할머니는 뿌듯해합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70세에도 영어를 배울 수 있다는 것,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 아직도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번째 진실은 배움은 뇌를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치매가 걱정됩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자극받고 신경세포가 활성화되며 인지기능이 유지됩니다. 배움은 가장 좋은 치매 예방법입니다.
용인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75세에 한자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매일 한자 5자씩 외우고 뜻을 이해하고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3년째 계속하고 있는데 기억력이 좋아진 것을 느낍니다. 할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한자 공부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배우지 않았다면 벌써 치매가 왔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고 싶은 것, 궁금한 것, 재미있을 것 같은 것을 배우면 됩니다. 악기, 그림, 글쓰기, 외국어, 컴퓨터, 요리, 운동, 춤, 노래, 사진, 바둑, 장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즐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의무감으로 하면 오래 못 갑니다. 즐거움으로 하면 평생 할 수 있습니다. 잠실에 사는 한 할머니는 여러 가지를 배웁니다. 월요일은 요가, 화요일은 서예, 수요일은 영어, 목요일은 스마트폰, 금요일은 노래입니다. 모두 1시간씩만 배웁니다. 부담스럽지 않고 다양해서 지루하지 않으며 매일 배울 것이 있어서 삶이 충만합니다. 화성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손주에게 배웁니다. 손주가 학교에서 배운 것을 할아버지에게 가르쳐줍니다. 할아버지는 손주의 선생님이 되고 손주는 할아버지를 존경하게 되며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할아버지는 말씀하십니다. 손주에게 배우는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다고, 오히려 손주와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무엇을 배우고 계십니까? 배우는 즐거움을 느끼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무료하게 지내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작은 것이라도 쉬운 것이라도 재미있어 보이는 것이라도 배워보십시오. 배움은 인생을 풍요롭게 합니다. 새로운 자극을 주고 관계를 만들